Drop the beat! 9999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저 쉐키의 붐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리듬 살리면서 오늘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추억으로 가는 쇼쇼쇼 타임슬립 매직 쇼쇼쇼! 마술계를 대표하는 3대 마술에 대해 알고 계십니까? 첫 번째, 순간 이동. 두 번째, 공중 부양. 그리고 마지막, 인체 절단. 자, 오늘 여러분의 추억을 소환할 마술은 바로 인체 절단 마술의 핵심만 모아놨습니다. 엄청난 절단이 이 무대 위에서 펼쳐집니다. 절대 눈을 This is 깜빡거리지 마세요. 전설의 인체 절단 마술 릴레이 시작합니다. 최현우!
절단 마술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마술사들 모셨습니다. 여러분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마술사님 손을 자르면 어떡해요? 이제 마술 어떡해?
완벽하게 잘렸습니다. 자, 정말 잘 잘렸는지 여러분 모두에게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손이 잘려 있습니다. 빨간색 옷을 입은 전범석 마술사의 손이 잘려 있습니다. 그리고 최신혁 마술사의 손도 잘려 있죠. 그러나 더 신기한 걸 이제부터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손 어디 갔어?
진짜 잘려 있어.
이제 여러분은 절단이 아니라 그 이상의 꽃을 보시게 될 겁니다.
우와! 우와! 없어, 없어.
와.
공간이 비었어, 저기 가운데.
어머, 저는 뭐야 이게.
우와! 으아, 으아.
아, 이건 진짜 말이 안 된다.
팔을 바꾸는 거예요? 팔을 바꿔 넣었어요. 지금 바꿔 넣었어.
그 무작위처럼.
예. 바뀌었어! 우와! 바뀌었어! 우와! 우와.
자, 여러분이 경험하실 절단은 손뿐만이 아닙니다.
말도 안 돼. 아, 진짜 너무.
이거 무서워, 이거 무서워. 만져봐, 확인, 확인. 누나, 확인, 확인.
아, 무서워.
진짜 쐐지 만져봐요.
나
허리 절단이야?
최신혁 마술사의 허리 안에 들어갑니다.
아, 어떡해.
갑니다. 고!
아!
갑니다. 고!
아! 들어갔어, 들어갔어. 뚫렸어?
잘 봐주십시오. 허리가 잘렸습니다.
아!
허리가 잘렸습니다.
아! 우와! 어머어머! 뭐야? 잘렸어, 잘렸어. 봐봐.
아,
아!
와.
잘렸어, 잘렸어.
이게 말이 돼?
다시 붙여놔야겠죠?
어떻게? 어!
아우, 하는 것도 아파.
아!
이게 어떻게.
우와!
자, 허리가 잘 붙어있는지 여러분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마술사의 몸을 자르는 것이 아닙니다. 자, 우리 패널 여러분 중에 혜정 씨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야, 혜정아, 어떡하니?
혜정 씨 나와주십시오.
안 되냐, 안 된다.
자, 그런데 신발을 벗어주시기 바랍니다. 신발을 벗어주십시오.
왜?
아니, 혜정아, 아우, 야, 또 잘려.
안 된다.
이쪽으로 와주시면 매우 감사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이쪽으로 와주십시오. 자, 이제 우리 혜정 씨 제 이야기를 잘 듣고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역시 오늘 그 절단 마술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그대로 절 따라서 이 얇은 판 위에 누워주시기 바랍니다. 머리 저쪽, 다리 이쪽입니다. 누워주십시오. 네, 괜찮습니다. 그대로 편안하게 누워주십시오. 그대로 네, 누워주시기 바랍니다.
떨지 마, 떨지 마. 떨지 마, 괜찮아.
자, 그리고 보통의 절단 마술은 딱딱하고 안이 보이지 않는 그런 통 안에서 많이 잘랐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여러분을 위해서 투명한 상자를 갖고 나왔습니다.
아, 보이네.
자, 완벽하게 보이는 이 투명한 상자 두 개를 혜정 씨의 몸 위에 그대로 덮어 그 모든 과정을 시청자 여러분 모두에게 그대로 공개할까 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사람은 칼이 들어올 때 무서워서 본능적으로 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절대 피할 수 없도록 목과 발목에 족쇄를 채워놓을까 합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어떠한 틈새도 허용하지 않으면 여러분 모두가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대로 족쇄를 채워 혜정 씨의 몸이 움직일 수 없도록 그대로 들어갑니다.
살.
자, 그대로 들어갑니다.
살살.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며 이제 저에게 몸을 맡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가끔 시청자 여러분이 저에게 물어봅니다. 아, 현우 씨, 그 사람 자를 때 쓰는 칼 장난감 칼 아닙니까? 혹시 칼에 장치가 있는 것이 아닙니까? 자, 패널 여러분 모두에게 그 칼에 어떠한 이상이 없음을 확인시켜 드릴 겁니다. 만져도 보시고 두드려 보시고 면밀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이상이 없는지 말이죠.
우와, 완전 철이야, 완전 철.
완벽하게 딱딱한 어떠한 이상이 없는 칼임을 우리 모두에게 확인시켜줬습니다.
우와, 이거 완전 잘리는데. 이게 말려서 들어가는 칼이 아니야.
네. 자, 이제 저 투명한 상태 그대로 여러분이 확인하신 칼 두 개가 잠깐 들어갔다 나올 테니 여러분 눈을 크게 뜨시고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아이고, 혜정이 어떡하니?
아, 어머, 어머, 아니.
천천히, 살살, 살살. 선생님, 살살.
괜찮아요?
아! 선생님, 살살.
괜찮아요?
아! 어우, 야, 어우.
첫 번째 칼! 두 번째 칼!
아우, 살살요, 아우! 아우, 살살요, 아우!
자, 이제 상체와 하체가 잘라지게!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왜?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상체와 하체가 잘라지게 됩니다!
왜?
됩니다! 됩니다!
우와! 왜?
자, 이제 여기 여러분 모두를 위해서 세상에 둘도 없는 신기한 광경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상체와 하체가 거꾸로 만나는 그 순간입니다.
어머, 우리가 저거 어떡하냐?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자신의 머리 위에 발바닥이 보이다니요.
혜정아!
자, 허나 죽었는지 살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렸어!
자, 한번 확인해 보죠.
없어요.
가볼까요?
없어, 없어. 뭐야?
잘 살아있습니다.
뭐야, 세상에.
잘 살아있습니다.
세상에.
잘 살아있어.
뭐야?
잘 살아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렇게 잘린 채로 냅두면 AOA 활동을 더 이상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다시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따로 갖고 가.
자, 여러분 붙이는 과정을 눈을 크게 뜨시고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와,
자, 보십시오. 첫 번째 칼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족쇄로, 아니, 족쇄로 채워놨잖아.
첫 번째 칼. 자, 두 번째 칼. 자, 그리고 채우고 있던 족쇄 역시도 저희가 잘 빼도록 하겠습니다.
야, 대박이다.
자, 잘 봐주십시오.
투명해서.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의 함성이 필요합니다.
우와.
여러분의 함성 하나, 둘, 셋 큰 함성과 함께 우리 잘려진 혜정 씨의 몸은 다시 붙여지게 될지도 모릅니다.
붙었어?
여러분의 큰 함성이 필요합니다. 하나, 둘, 셋!
어떻게 했어, 이거?
붙었어, 붙었어. 괜찮아?
하나, 둘, 셋! 어떻게 했어, 이거?
붙었어, 붙었어. 괜찮아?
자, 그대로 내려와 주시고, 자, 우리 수고해준 혜정 씨에게 다시 한번 여러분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와! 와! 대박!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가셔도 됩니다.
아, 조금 더 남아. 와, 진짜 대박이다.
이 모든 절단 마술을 같이 해준 저희 마술사 팀에게 다시 한번 여러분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와! 아, 우리 찬미 씨, 멤버 찬미 씨, 일단 혜정 씨 건강부터 좀.
네.
붙었어요?
아니, 배 아무것도 없어요.
네.
진짜 대박이다.
우와.
이게 어떻게 따로 그래.
대박이다. 저의 뭐 쇼쇼쇼 뭐 추억의 매직쇼라고 했는데 스케일은 거의 뭐 지금 뭐 브로드웨이도 보고 깜짝 놀랄 정도로.
네. 이건 추억의 쇼가 아닌데요? 네. 회장님, 이게 추억에 이런 마술이 있었었나요?
아,
예, 우리 저희 어렸을 때 명절이나 TV로나
네.
그렇지.
뭐 서커스 공연단이 왔다 그러면 가서 절다쇼를 보긴 합니다.
네.
근데 이거는 스케일이 어마어마하게 커서.
스케일이 다르죠? 네.
갑니다. 고!
와!
허리가 잘렸습니다.
잘렸어, 잘렸어. 이게 아무리 사람이 해봤자 안 돼요.
이게 아무리 해도, 아무리 유연성 한다고 해도 이게 안
네, 안 되죠.
몸통이 여기 다.
되거든요.
아무리 해봤자 이 정도 각도거든요. 그리고 티가 나고 이렇게.
동현 씨는 뒤로 <laughs> 넘어지셨어요?
뒤로 넘어왔어.
너무 놀라셔가지고.
뒤로 넘어왔어.
네.
저는 놀랐던 게 이제 팔이 바뀐 상황이었거든요.
네.
나는 아까 들고 바꿀 때도 너무 신기했어요.
맞아요.
바뀌었어!
신기한 게 여기를 이렇게 치면은 이분이 아파요.
예. 에이, 진짜로.
정말로요?
자, 오케이. 자. 안 쳤어, 안 쳤어. 안 쳤어, 안 쳤어. 안 쳤어. 안 쳤어! 아,
사람의 신체 여기저기를 떼었다 붙였다 하는 인체 절단 마술은 이 오랜 세월 사랑받아온 레퍼토리인 만큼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봤잖아요.
그렇죠.
또 고전적인 마술이기도 하고 그래서 뻔하지 않고 새롭게 전달할 수 있도록 정말 준비를 많이 했었습니다.
많이 봤죠?
어때?
새로웠어요.
뭐 괜찮았습니까?
아, 새로웠어요.
아, 네. 아.
너무 괜찮아요.